예, 기대해봐야겠네요.
네, 정인범 선수가 좀 미드필더까지 내려서 공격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예. 지금 정인범 선수가 저렇게 내려와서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 깊이 있게, 그쵸?
올라가 줘야죠. 네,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깊이 올라가야 되는데,
하지만 지금 네, 올라왔습니다.
그쵸?
아, 하지만 강한 수비 슛! 슛! 골입니다! 네, 드디어 일 대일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전반전에도 신현석 선수가 어, 깊이 있는 패스라든지 위협적인 움직임도 사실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예, 아까도 얘기했듯이 패스로 어, 정확히 때려 넣는 것도 필요했었는데, 아, 그렇죠.
네, 올라왔습니다. 아, 하지만 강한 수비 슛! 슛!
신현석 선수는 정확히 패스로 정확히 잘 때려 넣네요.
네, 그 땅볼로 빠르게 감아찬 것도 좀 주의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이런 거를 좀 강하게 슈팅으로 때렸으면은 아마 골키퍼한테 선방이 되든지 어, 골대를 벗어나는 상황이 생겼을 텐데요.
골키퍼가 예,
이런 거를 뭐 정확히 아까 전주대 선수 이런 상황이 있었는데 정확히 밀어넣는 것이 어, 주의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제 일 대일 상황이 됐습니다.